7장. 판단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판단을 받지 아니할 것이다. 이는 너희가 판단하는 그 판단으로 너희도 판단을 받을 것이며 또한 너희가 저울질하는 그 저울로 너희도 저울질 당할 것이기 때문이다. 어찌하여 너는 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느냐? 네 자신의 눈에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네 형제에게 나로 하여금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고 말할 수 있느냐? 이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러면 네가 명확하게 볼 것이며 네 형제의 눈에서 티를 빼낼 수 있을 것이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너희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마라. 그리하여 그들이 이것들을 발로 밟고 돌아서서 너희를 물어뜯어 찢지 않도록 하여라. 청하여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다. 찾아라. 그러면 너희가 찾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그러면 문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청하는 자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자마다 발견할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는 문이 열릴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 가운데 누가 그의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비록 악할지라도 아들에게 어떻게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그분에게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얼마나 더 주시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너희가 다른 사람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원하는 것을 너희도 그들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율법이며 선지자이다. 좁은 문을 통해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은 넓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간다. 그러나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은 험해 그 길을 찾는 사람이 많지 않다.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다가오지만 속은 몹시 굶주린 여우들이다. 너희는 그들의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볼 것이다. 사람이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딸 수 있겠느냐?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딸 수 있겠느냐? 이처럼 좋은 나무마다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다 잘리어 불에 던져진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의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볼 것이다. 나에게 주님, 주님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오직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만 하늘나라에 들어간다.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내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아니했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지 아니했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일으키지 아니했습니까? 그때 내가 그들에게 확실히 말할 것이다. 곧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나로부터 썩 물러나라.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자는 내가 그를 바위 위에 자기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처럼 되게 할 것이다. 비가 내려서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집에 들이쳐도 그 집이 무너지지 아니했다. 이는 그 집의 기초가 반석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가 하는 말을 듣고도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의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자와 같을 것이다. 비가 내려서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집에 들이쳐서 집이 무너졌다. 완전히 무너졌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셨을 때 사람들이 그분의 가르치심에 놀랐다. 이는 예수께서 권위 있는 사람처럼 가르치시고 율법학자들처럼 가르치지 아니하셨기 때문이었다.